잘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다니엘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새벽에 이제 다니엘서를 보기 시작했어요. 다니엘서는 1장부터 12장, 그러니까 총 12장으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긴 예언서는 아닙니다. 그래서 비교적 짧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내용이 쉽게 이해가 되거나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좀 어려운 편에 속하죠. 우리 다니엘서를 좀 먼저 보는데, 다니엘서 그 책의 제목은 우리가 책을 계속 읽지만 계속 중간에 계속 말씀 가운데 나오는 주인공처럼 등장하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의 이름을 따서 책 제목도 다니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는 나의 재판관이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다. 그러니까 뜻이 그러니까 내용도 사실은 이 안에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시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마지막 심판자시다. 이것들을 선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름과 내용이 일맥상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아까 1장부터 12장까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1장부터 6장, 이게 이제 이 다니엘서를 둘로 나누면 1장부터 6장, 7장부터 12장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렇게 나누는 근거들은 1장부터 6장과 또 7장부터 12장까지의 그 두 전반부와 후반부가 문학 양식이 달라요. 문학 양식이. 그래서 서술하는 기법이 다르죠. 1장부터 6장까지는 마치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겪게 되는 역사적인 사건들, 그 사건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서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잘 보면 굉장히 흥미롭죠. 반전에 반전을 더하고 긴장감이 막 넘쳐나고 마치 드라마 보는 것 같고 영화 보는 것 같고. 그래서 1장부터 6장만 놓고 보면 굉장히 문학 양식이 뛰어난 문학 작품처럼 보여요. 그래서 읽으면 흥미롭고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이해하기도 비교적 쉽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7장부터 12장까지죠. 자, 이 후반부는 다니엘이 본 여러 개의 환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상을 중심으로 뭐에 대해서 말씀하시냐? 다가올 종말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죠. 다니엘의 후반부는 전형적인 문학, 그러니까 묵시문학입니다. 묵시문학. 그래서 앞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라마나 소설 양식을 가지고 있고, 이제 후반부는 묵시문학, 묵시문학의 양식을 갖고 있죠. 묵시문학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대표적인 묵시문학이 뭐예요? 묵시서가 요한계시록이죠. 그 요한계시록과 굉장히 비슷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죠. 자, 묵시문학은 왜 묵시문학이라 그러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의 계시를 드러내서 보여줄 때 그냥 이렇게 A는 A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상징, A를 A라고 얘기하지 않고 A를 B다 얘기하고 A를 C다 얘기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A를 다른 것에 비유해서 상징적으로, 은유적으로, 암시적으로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굉장히 초현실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막 용들이 날아다니고 하늘에서 막 불이 막 쏟아지고 천사들이 막 칼을 들고 등장하고 그러죠. 요한계시록 보면. 그렇게 이제 초현실적인 그런 표현들도 많고, 그리고 상징과 그리고 암시와 은유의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게 묵시문학의 전통적인 양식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을 그 묵시문학을 보면, 그 묵시서를 읽으면 굉장히 해석하기 어렵고 이해하기 쉽지 않죠. 요한계시록도 우리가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를 이렇게 놓고 보면 굉장히 비슷한 표현, 그 다음에 비슷한 용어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에는 요한계시록이 있지만 구약에는 그래서 다니엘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계시록을 다니엘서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해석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문서예요. 왜냐하면 후대에 굉장히 많은 영향들을 주거든요. 특별히 예수님도 복음서를 통해서 종말의 때를 얘기하실 때 다니엘서를 직접 인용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면서 다니엘서를 직접 인용하실 정도로 다니엘서는 굉장히 후대에도 많은 영향을 준 그런 아주 중요한 문서라고 할 수 있죠. 이 다니엘서는 배경이 바벨론 포로기입니다. 바벨론 포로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이거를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대적인 배경도 바벨론 포로기고 장소적으로도 이스라엘이 아니죠. 예루살렘이 아니죠. 바벨론 땅입니다. 바벨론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말씀해주고 있죠. 다니엘서를 기록한 이유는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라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다니엘서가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을 위해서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억지로 이방 땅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수십 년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고향으로 돌아가나, 언제 우리한테 희망이 있나, 그러니까 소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망 없고 포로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거예요. 격려를 주는 거죠.
봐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렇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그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신다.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자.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주기 위해서 다니엘서가 기록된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다니엘서를 시작하는 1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아멘. 자, 1절 말씀은 간단하게 말하면 바벨론이 유다를 공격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역사적인 팩트가 그거죠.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예루살렘을 침공했다. 이게 팩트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고 있지만 사실은 당시 이 유다의 상황은 당시 고대 근동, 이 근동 지방의 굉장히 변혁기, 그 고대 근동 지방의 패권을 둘러싼 강대국들의 이런 갈등과 전쟁, 거기에 휩싸여 있는 유다, 이게 복잡하게 얽혀 있는 국제 정세가 같이 끼어 맞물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바벨론이 이제 신흥 강국으로 일어섰잖아요. 그 전에는 앗수르였어요. 앗수르, 아시리아. 아시리아가 600년이 넘는 세월 동안에 그 근동 지방을 제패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를 견제하는 세력이 애굽이었고, 애굽도 굉장히 강하죠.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잖아요. 그런데 그 앗수르를 무너뜨린 게 바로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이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신흥 강국으로 일어선 거예요. 그러니까 신흥 강국으로 일어서 막 할 때 애굽이 저놈 가만 놔두면 너무너무 커버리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견제하고 갈등하고 전쟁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애굽이 계속 와서 전쟁을 많이 막 일으켜요. 그렇게 근동 지방의 패권을 위해서 특별히 애굽과 바벨론이 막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는 그 사이에 꼭 껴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 마치 우리나라가 열강 저 러시아와 중국 밑에서는 일본, 미국 막 치고받을 때 우리는 그냥 껴갖고 막 전쟁터가 되고 막 우리 사이에 두고 싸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을 사이에 두고 남쪽에는 애굽, 저 북쪽에는 바벨론. 이 바벨론 막 서로 견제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BC 605년에 갈그미스라고 하는 곳에서 애굽과 바벨론이 전쟁을 벌입니다. 사생결단을 내는 거예요. 그 전쟁에서 누가 이기냐? 바로 바벨론이 이기게 됩니다. 바벨론이 애굽을 이기게 되면서 애굽은 이제 근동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쫓겨나는 거예요. 이제 힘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근동지방에, 그 근동지방의 패권을 바벨론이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서 이제 바벨론이 그 근동지방의 패권을 장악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동안에 유다는 어디 편이었느냐? 애굽 편에 있었어요. 애굽 편. 친애굽 정책을 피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유다가 애굽 편에 있었으니까 바벨론 입장에서는 눈에 가시 같잖아요. 저놈들은 이제 한번 손봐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애굽을 몰아내면서 제일 먼저 치러온 게 바로 유다였다는 거죠. 이스라엘 땅. 그래서 오늘 느부갓네살이 그 갈그미스 전투를 승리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로 그 군대를 이끌고 내려와서 유다를 치고 있는 겁니다. 유다를 침공해서. 그래서 유다를 침공해서 그 다스리고 있던 여호야김 왕과 그 왕족과 그리고 그 귀족들을 포로로 끌고 가는 거죠. 이게 바벨론 1차 포로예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총 3번에 걸쳐서 끌려갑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1차 포로라는 거죠. 이때 다니엘과 세 친구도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벨론은 자신들의 신이, 바벨론의 신이 유다의 신을 이겼다. 이거를 증표로 삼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그 거룩한 기물들을 일부를 빼앗아가서 자기들 신전에 이렇게 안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예루살렘 성전의 거룩한 기물들을 이방인들에게 빼앗기게 된 이 역사적인 사실, 이게 1절의 말씀인데, 그런데 1절의 말씀으로만 끝나지 않고 이 역사적인 사실에 대해서 다니엘서는 아주 의미심장하게 서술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느냐? 2절 말씀 보세요. 2절 말씀 맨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시매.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성전의 기물들을 그의 손, 느부갓네살의 손에, 바벨론의 손에 넘기셨다. 그러니까 이 모든 역사적인 일들을 사실 누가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표면적으로만 보면 바벨론이 강해져갖고 그 느부갓네살이 힘이 세져갖고 애굽도 물리쳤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군대를 몰고 와서 유다도 치고 유다의 백성들도 끌고 포로로 끌고 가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기물도 빼앗아 갔다. 아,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힘이 센 사람이다. 그가 다 한 것 같지. 그가 다 한 것 같아.
표면적으로만 보면 그렇다는 거죠. 하지만 내면을 믿음의 눈으로 들여다보면 이런 모든 환경을 조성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환경들, 그러니까 바벨론을 강하게 하시고 애굽과 전쟁하게 하시고 그 전쟁을 통해서 애굽은 몰아내게 하시고 그리고 더 바벨론을 강하게 하셔서 유다를 치게 하시고 그래서 유다를 치어서 포로를 끌어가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환경들을 조성하시고 일을 행하시는 것은 누구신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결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환경을 조성하셨겠습니까? 왜 이렇게 일을 하셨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징계의 막대로, 이스라엘을 치는 징계의 막대기로 사용하시려고 바벨론을 그렇게 강하게 하시고 애굽도 몰아내게 하시고 유다도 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알아야 되는 것, 중요한 진리는 무엇인가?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나라가 아니에요. 누굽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시라는 거죠. 역사가 사람의 의지와 계획대로 되거나 혹은 어쩌다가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또 강대국이나 혹은 돈과 힘이 있는 사람들이 세상을 주도하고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 만사를 결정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 손 안에 있다. 하나님께서 쥐면 쥐어지는 거고 펴면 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죠. 세상에 그 어떤 것, 그 하나도, 사소한 것 하나도 하나님께서 허투루 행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사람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나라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현실을 또 바라보면 그게 오히려 또 우리의 마음들을 아프게 하고 또 의심하게 하고 또 시험 들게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떨 때 그렇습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을 봤을 때, 끔찍한 사건이나 사고나 그런 일들을 겪게 될 때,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면 어떻게 이런 악한 일들이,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의문들이 생각된다는 거죠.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런 큰 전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나라와 그 땅들이 피폐하게 되고 집들이 무너지고, 그리고 히틀러 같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600만 명이나 학살했잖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의문이 드는 거죠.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게 맞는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라고 하신다면 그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왜 이 악들을, 이 악한 악들을 왜 가만 놔두고 계실까? 정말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게 맞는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 건가? 이런 의심과 의문들이 들고 시험이 들기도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봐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일들을 그냥 놔두고 보고 있느냐, 그게 정말 하나님이 맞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하는 증거로 삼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 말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악을 견제하고 그 악을 이길 수 있는 막강한 힘 없다는 거예요. 그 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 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누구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잖아요. 하나님만이 그 악을 견제하고 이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으면 희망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죠. 그 희망 없고 소망 없으니까 그냥 악의 편에 서서 악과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끔찍한 악들을 행하는 그런 악이 있고 사단이 있고 마귀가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을 가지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반드시 악을 이기게 하실 것이고 마침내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이다. 이 땅 가운데 정의를 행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다. 이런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살아계시고 또 살아계셔야만 되는 겁니다. 또한 역사를 돌아보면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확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생각지도 못한 기적 같은 일들을 이루어내시고 그 기적 같은 일들로 인해서 인간의 역사가 계속해서 발전해 왔기 때문에 그렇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행하시며 역사를 지금까지 이끌어 오신 줄 믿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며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옛날에도 그 역사를 주관하셨지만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의와 진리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끔찍한 일들을 만나고 때로는 정말로 악한 일들이 선한 사람들을 억울하게 정말 죽이기도 하고 피해를 입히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러나 그것들에 시험당하지 마십시오. 그런 악들이 득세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반드시 그 악을 물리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과 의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하나님 편에 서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아무리 악이 강해도, 아무리 악이 강하고 득세하고 힘이 있어 보여도 그 힘의 유혹을 받아 그 힘에 따라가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 서면 피해를 당할 것 같아요. 손해를 볼 것 같아요. 하나님 편에 서서 정의를 말하고 정직을 지켜가면 손해를 볼 것 같죠. 그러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의와 진리를 행하고 정직을 말할 수 있고 진리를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동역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의 악들을 물리칠 하나님의 선한 일꾼들을 찾으시고 기다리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일꾼과 동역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일꾼과 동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이 확실하게 있어요. 시험 들지 마시고 의심하지 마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선과 의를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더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은혜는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 6절 말씀이에요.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아멘. 자, 여기 다니엘서에 보면 이 네 사람의 이름이 자주 나오죠. 그죠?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우리는 이 이름보다 주로 무엇을 많이 외워요? 다니엘은 그냥 다니엘로 외우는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거는 뒤에 나오지만 바벨론에서 개명을 해준 거거든요. 하나냐, 이사랴, 미사엘 이것들은 다 이스라엘식 이름이에요. 다 엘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어가거든요. 하나님과 연관된 이름인데 그 이름들을 다 못 쓰게 하고 바벨론식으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렇게 개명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안타깝죠. 좀 불쌍하죠. 우리도 일본 때, 일본 그 식민지 시절에 창씨개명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안타까운 또 그런 역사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그런 역사를 갖고 있음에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잘 이해하게 됩니다. 어쨌든 아무튼 다니엘과 세 친구가 다니엘서에 보면 자주 등장합니다. 등장할 때 따로 떨어지지 않고 같이 등장할 때가 많이 있죠. 그만큼 이 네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을 주는 형제보다도 더 진한 그런 관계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사람이 격동과 고난의 시기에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건 이 네 사람이 신앙 안에서 교제하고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자주 고난을 당하는데 이 고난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려다 당하는 고난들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네 사람은 어떻게 했는가? 신앙으로 똘똘 뭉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를 요청하고 함께 기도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통해서 힘을 얻고 힘을 주는. 이들이 무슨 대단한 권력이 있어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생기고 위로가 생기고 격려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면서 신앙의 동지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게 됩니다. 세상의 친구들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친구들 중에도 인생의 큰 위로와 도움이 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죠. 하지만 정말 인생의 가장 심각한 고난과 시련을 만났을 때 신앙적으로 서로 버팀목이 되어주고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격려하고 믿음 안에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동지가 있다면 얼마나 큰 힘과 위로와 능력이 되겠습니까? 그런 동지들이 있다면 어떠한 고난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걸 증명하는 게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라는 거예요. 이들은 서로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하나가 되고 믿음으로 하나가 될 때 어떠한 고난이 와도 다 이겨내지 않습니까? 전도서 4장 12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혼자서는 힘이 듭니다. 혼자서는 분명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두 명, 세 명만 함께 있어도 힘이 생기는 거예요. 같은 믿음을 가진 이들과 연합하고 협력하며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믿음의 동지들을 많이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거문교회, 같은 교회잖아요. 거문교회라고 하는 울타리 안에서 만나고 서로 교제하며 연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 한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만난 사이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그런 기준 가지고 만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무엇으로 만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만났어요. 한 믿음 안에서 한 신앙으로 만난 거예요. 우리를 만나게 해주신 분이 예수님이신 거죠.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끼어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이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중개하시고 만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나게 하셨으니까 우리가 서로에게 행할 것은 뭐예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행할 것은 사랑하고 섬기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라는 거죠. 우리 안에 세상의 가치가 들어오면 누가 잘했니? 누가 많이 했니? 누가 어떻게 했니? 이런 것들로 서로 비교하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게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한 믿음 안에서 예수님이 만나게 해주신 믿음의 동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행할 것은 뭐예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거예요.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내가 더 낮아지고 내가 더 겸손해져서 섬기는 거죠. 배려하고 화해하고 하나 돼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그러라고 우리를 만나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동지들로서 그렇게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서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로 힘을 주고 말씀으로 격려하면서 어떠한 고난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로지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만나고 신앙에서 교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를 위해서 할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며 섬기며 신뢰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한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신뢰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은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어떤 고난과 시련도 함께 이겨내고 아무리 풀기 어려운 문제도 함께 풀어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거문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는 진실한 믿음의 동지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신 줄을 확실하게 믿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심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서 정의와 진실과 평화를 행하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거문교회 공동체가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는 신앙의 동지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로 다투지 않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